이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혹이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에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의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돌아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아멘. 이게 지난주 설교했는데요. 조성희 집사님이랑 둘이서 있는데 그 조성희 집사가 밴드에다 이렇게 올렸어요. 다윗과 미갈의 차이. 다윗은 하나님을 의식했고 미갈은 사람을 의식했다. 이렇게 밴드에 올려서 아 이게 음 이제 지난주에 다른 설교를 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오늘은 이게 다른 방향으로 나가더라고 준비하는데 음, 이제 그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제목인데 그 소크라테스의 동생 이름이 있어요. 김호식 목사님, 소크라테스의 동생 이름 뭘까요?
소크라테스 동생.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요?
테스형.
테스형.
아,
소크라테스형. 그렇죠.
그렇구나.
비웃음의, 비웃음과 눈웃음의 차이가 있는데 아세요? 비웃음과 눈웃음의 차이.
아멘.
비웃음은 눈과 입이 웃어야 되고 <laughs> 눈웃음은
어, 비슷해요. 비 올 때 웃는 웃음은 비웃음이고 눈 올, 눈 올 때 웃는 웃음은 눈웃음.
아, 눈웃음이다.
음. 사람 많을 때 했는데. <laughs> 어, 이제 이제 그 벌써 이제 네 달, 네 달인데, 그러니까 십이월 말서부터 했나? 아무튼 네 달째인데 방향을 딱 못 잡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만사가 형통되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이제 이게 싱글 모임을 할까? 사람을 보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자리가 안 잡힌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인연 집사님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어, 제가 복을 받는 거는 오늘 학교에 있을 때 이제 찬양 모임을 하려고 그런 이제 사람 몇 명이서 같이 딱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그때 이제 필이 받아서 한 천만 원을 <laughs> 그래갖고 장비를 다 샀어. <laughs> 앰프고 뭐고 다 사서 잘 될 줄 알고 막 했는데 안 됐어요. 같이, 같이 하던 애들이 두 명이서 처음 모임에 이제 열아홉 명인가 스무 명이었는데 이제 뭐지? 추리한 사람들만 왔다고. <laughs> 자매들은 자기가 생각했던 예쁘고 괜찮은 애들은 안 오고 이랬다고 실망하면서 먼저 하나, 한 애가 가더라고. 그래서 준비를 세 달 동안 했는데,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어갖고, 그리고 또 한 애는 또 모임을 바꾸라, 따로 바꾸라는 거야. 봉사 모임으로, 찬양 모임을 하지 말고. 그래서 그냥 탁 하고서 혼자 했는데 아, 그게 안 되더라고. 잘 될 줄 알았는데 그건 내 생각이었고, 그래서 이제 오한중 지난주에 왔던 오늘에서 같이 했던 찬양 팀장 애랑 같이 하고 또 다른 애랑 같이 하고 해서 끌고 왔었는데, 이제, 이제 교회 그 공덕사거리 쪽에 저기 공덕동, 그러니까 그쪽 서울역 쪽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교회에서 하고, 그다음에 신촌 거기 우리 교회라고 거기서 하고, 그리고 이제 장목사 신사동 거기서 하고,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멈췄다가 부천 거기서 가서 일 년 동안 했는데, 이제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만사가 형통해야 돼요. 저도 하나님께서 긍휼히 보시고 이 하나님을 찬양하려는 그런 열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저를 붙들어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내 사리사욕과 내 이득만 위해서 하면은 복을 안 주시겠죠. 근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우리 김호식 목사님도 어떻게 하면 교회를 할까? 항상 그 생각이에요. 오래, 오래 전부터 하는데 어떻게 하면 교회를 할까? 뭐 일을 하더라도 목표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잘 되면 세션들을 사례비를 주고 확장을 시켜서 리고렌 목사님, 목사님 교회 세리백처럼 삼천오백 원의 호텔급 식사를 제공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할 생각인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이죠. 그게 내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전에 얘기했듯이 부천 생선가게 안수 집사님도 어떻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자기 와이프한테도 교회 용어를 아이 김 집사 막 사람들이 시장 사람들이 다 들리도록 이렇게 부르고 일부러 교인인 걸 나타내려고. 그리고 경로대학에 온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그 가요를 부르다가 말씀을 바꿔서 두만강 푸른 모래 그걸 바꿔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베드로 말씀을 자꾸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 부분을. 구성지게 잘 부르니까 임동진 목사님이랑 고은아 권사님이 아주 그냥 향기가 나는 사람이라는 걸 들었는데 진짜 대단하시네요 하면서 구성지게 부르는 거예요. 그 뽕짝을. 그래서 그때 어, 적어놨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분은 더 찾아야 되는데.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더하시리라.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하면 결혼할까? 뭐 어떻게 하면 이런 거보다 어떻게 하면 이 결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 같이 영광을 돌릴까? 이거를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잘 붙여주시겠죠. 음, 그리고 어저께도 이제 우리 화성의 작은 집 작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 그 조카들이 그 이어받았는데 땅이 사천 몇백 평 있고 그 이제 그 신당동에 또 조그만 빌딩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사촌 여동생은 그걸 갖기로 하고 사촌 남동생은 그 땅을 이제 갖기로 해서 몇십억 되죠. 둘 다. 여기도 몇십억, 저기도 몇십억.
그런데 어저께 가니까 사촌 여동생의 얼굴이 되게 밝아졌어요. 확 좀 피었더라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신당동에는 사 층 빌딩 허물고 다시 짓고 있거든. 일 층, 이 층 카페로 하고. 작은 엄마 명인데 돈을 다 빼줬으니까 작은 엄마가 <laughs> 어디 팔아먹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히 작은 엄마 돌아가시면 여동생, 그 사촌 여동생 거니까 얘가 마음에 즐거우니까 자기 거로 이제 점 찍었으니까 다시 건물 새로 짓고 일 층, 이 층 카페로 하니까 얼굴이 확 좀 폈더라고. 그리고 이제 그 뭐지? 사랑의 교회 있을 때 내가 어저께 이름을 찾아봤는데 생각이 안 나서 손다래라는 자매인데 좀 잘생기질 않았어요. 그냥 약간 좀 평범한 거에서 약간 떨어지는 애인데 시집 갈 때 얼굴이 막 피어나더니 너무 예쁜 거야. 시집 가는 것 때문에. 그 기쁨에. 그러더니 결혼하고 나서 좀 있으니까 이제 살짝 돌아오더라고. <laughs> 그리고 우리 신학교 다닐 때 허남성이라고 지금 신촌 그쪽에서 잘하는데 교회를 몇 명은 안 되는데 이, 이 돈 가진 이 사람들이 많아요. 의사, 뭐 박사, 의사, 의사들도 많고 이래갖고 이 현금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아파트도 있고 뭐 누가 빌딩을 줘버려갖고 이십억대가 갑자기 생기고 이래갖고서 그랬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학교 때 이제 어떤 자매를 놓고 저도 이제 걔를 불러내서 데이트도 하고 그랬는데 미스코리아처럼 예쁜 애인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걔가 둘이 결혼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결혼식장에 가서 너 화토 낸다 그랬더니 여자 에이 그러면서 <laughs> 얘기하더라고. 근데 이제 걔가 약간 눈, 눈이 동태 눈이었어. 전에 얘기했듯이 머리 말가 초점도 없고 신혼여행 딱 갔다 왔는데 눈이 초롱초롱하게 바뀌었어요. <laughs> 진짜로 결혼하는 기쁨 때문에 그 자매가 너무 예쁘니까. 그러더니 또 한참 지나니까 또 살짝 돌아오더라고 그 동태 눈이. <laughs> 이 결혼만 잘해도 그리고 우리 조카 여동생처럼 빌딩이 올라가니까 자기 앞으로 이제 떨어질 거니까 이 기쁨에 얼굴이 확 피는 거야. 눈도 초롱초롱해지고.
근데 이것보다 중요한 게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응? 감, 시편 오십 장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어, 로마서 팔 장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세요. 어, 주님으로 기뻐해야 되고 주님이 오시면 더 기쁜 거예요. 우리 얼굴이 막 피어나고 즐거움이 막 넘쳐나는 거예요. 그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나서 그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 친, 친척인데 갔더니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그 세례 요한이 막 기쁨으로 뛰놀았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오기만 해도 태어나지 않은, 둘 다 태어나지 않았는데 막 기뻐서 뛰는 거예요. 오기만 해도, 주님을 생각만 해도 영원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어, 기쁜 거예요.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그러죠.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 그래서 우리 그 그러나 사단이 오면 병이 오고 기쁨도 없고 슬픔과 근심 걱정 번뇌뿐인데 주님이 오시면 기쁨이 오고 모든 병은 물러가고 근심 걱정 슬픔은 다 물러, 악기도 다 물러가고 갈릴리 바다의 풍랑도 고요해지고 잠잠해지고 이 주님으로 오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다른 물질의 기쁨, 뭐 결혼의 기쁨도 중요한데 이 은혜의 기쁨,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는 이 기쁨. 제가 이제 대천에 은혜 받을 때 죽을까 하다가 이제 산에 올라가면서 찬송을 부르는데 평안, 평안함이 쫙 몰려와서 어, 그 평안함이 너무 좋아서 두 달간 계속했어요. 혼자서. 아무도 없는 산이니까 막 그냥 찬송 부르고 내려가면 편안하고.
어, 그 기쁨이 막 그냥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 집에 와서 집 부, 부모님들하고 그 전에 같이 다니던 부모님 교회 참석했는데 막 찬송을 크게 부르고 아멘 아멘 하니까 다들 놀라갖고서 제가 왜 저러나. 난 기쁨이 주체할 수 없으니까, 너무 기쁘니까 아멘 아멘. 찬송도 막 산에서 돼지 먹다는 소리로 했으니까 얼마나 크게 하겠어요. 기쁨이 막 그때 그 이제 목사님 윤호성 목사님이라고 쫓겨나셨는데 사모님하고 다퉜어요. 사모님이 좀 까다로워갖고 근데 이제 잔치를 했는데 지하실에서 목사님한테 먼저 이렇게 안 갖다 줬나 봐요. 잔치 음식을. 그리고 이제 투, 투덜거렸나 봐 목사님한테. 목사님이 열이 확 받은 거야. 집사님이 잔치 음식을 딱 갖고 줬는데 딱 갖고 내려가서는 열받으니까 집사님들 권사님들은 아무 상관없는 권사님들한테 지하실 문을 열고 휙 집어 던지면서 <laughs> 교인들 다 있는 데서 이 도덕과 윤리를 모르는 것들아 그래버렸어. <laughs> 아, 이게 참 이렇게 사단이 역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어머님이 막 벌벌벌 이게 떨면서 왔어. 다른 권사님, 집사님들도 막 이제 심장이 떨린다고 그러고 막 이렇게. 저는 그때 막 남동생은 열받아갖고 이 목사 새끼 죽인다고 이제 <laughs> 그런 그러고 저는 이제 기쁨이 충만하니까 뭐라 뭐라 그랬냐 어머니한테 막 사탄 짓이라고. 내 기쁨이 충만한데 사단이 역사하는데 내 기쁨을 뺏으려고 하는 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어머님하고 남동생이 들었죠. 기쁨이 충만한데 그, 그거 잠깐 그랬, 그랬다고 내가 막 열이 받을 수가 없잖아. 기쁨이 넘치고 있는데. 그런데 거기 그 기쁨도 주님으로 말미암은 기쁨, 우리의 죄까지도 사하는 기쁨. 시편 삼십이 장이었죠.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자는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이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찬송을 부르려고 그러는데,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 평안, 평안을 내게 주노라. 이 세상이 줄 수 없어요. 주님으로부터 오는 기쁨, 구원의 기쁨, 어, 만족하며 주님으로 만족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예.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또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세상 염려, 근심, 걱정, 풍랑과 풍파 우리한테 몰려오지만 어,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기쁨, 주님의 즐거움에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까 하는 기쁨에 어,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영원한 즐거움이 우리 앞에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는 큰 기쁨으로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아멘.
어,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또 주일 헌금을 했습니다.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어, 이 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어, 부흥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기쁨이 어, 우리 씨씨엠 교회와 이 솔로 모임과 이 자리에 모인 귀하신 성도님들과 목사님들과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과 열방 세계 모든 민족에 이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